오늘의 묵상 서신, 주의 용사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엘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 사면의 열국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아멘. 이 말씀에 기록된 주의 용사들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성경 속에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깊이 사귀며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산 믿음의 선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다윗은 비록 시작은 미약했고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지만 결국 믿음만으로 승리한 후일을 웃었던 믿음의 승리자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었던 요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다윗과 운명을 같이 하기를 원했던 다윗의 용사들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주님의 모습을, 다윗의 용사들은 주님을 도와 영적 전쟁을 수행하는 주의 용사요 그리스도의 군사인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합니다. 다윗의 용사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었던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으로 왕을 삼고자 하는 일치된 마음이었습니다. 다윗이 실제로 왕이 되기 전에 이미 그들 마음에는 다윗만이 그들의 진정한 왕이었던 것입니다. 이 땅에 주의 용사들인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참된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그 마음 보좌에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토록 그들의 유일한 왕으로 좌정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늘 위와 땅 위, 땅 아래와 바다 가운데 모든 만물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무릎을 꿇고 경배하며 영원한 영광과 권세를 그에게 돌리는 그 순간까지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의 어린 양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 보좌에 앉으셔서 영원한 나라의 영원한 왕으로 완전한 통치와 다스림이 시작되는 그날 그 순간까지 우리의 싸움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날이 되면 우리가 누구를 위해 살았고 누구를 위해 싸웠는지, 자신들이 섬기던 진정한 왕이 누구였는지 밝히 드러날 것입니다. 최후 승리의 날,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만왕의 왕이신 우리 주님만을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 곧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으로 예비한 신을 신고 대적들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할 믿음의 방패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원한 대적과 싸우며 매일 매순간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